지자체마다 이동이 불편한 장애인들을 위한 전용 콜택시가 있지만 휠체어가 없으면 이용도 쉽지 않습니다. 용인시는 휠체어 없는 교통약자들을 위해 일반 콜택시 30대를 이동수단으로 시범 운영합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 수지 죽전에서 처인구 체육관 저기 시각협회 사무실로요.
시각장애인 이병호 씨가 콜센터를 통해 택시를 부릅니다. 잠시 후 일반 택시가 도착하고 이 씨는 기사의 도움을 받아 택시에 탑승합니다. 용인시가 휠체어 없는 교통약자들의 편의를 위해 일반 콜택시 30대를 이동수단으로 시범 운영합니다. 휠체어를 이용하지 않는 시각장애인 등 교통약자에게는 일반 택시를, 휠체어 이용자에게는 기존의 장애인 특별교통수단 차량을 지원하는 겁니다. 그동안 장애인 콜택시 이용이 쉽지 않았던 교통약자들은 보다 수월하게 일반 택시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불편한 장애인들 이용이 더 편해졌죠. 아무래도 저희들이 뭐 가고 싶은데 가고 또 이제 병원이나 기타 개인적인 약속도 이제 그 정도 쉽게 더 잡을 수가 있으니까.
택시 이용 요금은 용인시와 인접 지역을 포함해 거리와 상관없이 1,500원입니다. 나머지 요금은 시가 택시 운송 사업자에게 보조합니다.
교통약자를 먼저 생각해야 이런 일에 대해서 교통 수입도 늘어나고 교통약자들도 이동하는 데 있어서 편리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용 방법은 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콜센터로 전화하거나 앱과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하면 됩니다. 교통약자 가운데 휠체어를 타지 않는 장애인과 대중교통 이용이 불가능한 65세 이상 고령자, 또 임산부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교통약자를 위한 차량 지원 등 교통 환경을 개선해서 스마트한 교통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용인시는 이번 교통약자 대상 일반 택시 시범 운영을 통해 효율적인 운영 방안을 마련하고 점차 확대 시행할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붕입니다.